아니 뭐하냐고 너. 아니 뭐하냐고.
오!
어!
아이씨!
아!
아, 니가 저기로 가야지.
아, 니가 반대로 하라고. 아니 반대로 가라고 이 개.
하나, 둘, 셋. 오늘은 이 인 플레이어 게임을 해볼게요. Let's go!
Let's go.
이게 뭔데 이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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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아 뭐해 이씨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
아 나 너 천천히 가. 너 너무 빠르다.
아, 너무 쉬운데? 지금은?
아 당연히 처음에 시켰지.
아, 이런 점프맵도 못하는 거 아니지 너?
아니 내가 못하게 생겼어?
못하게 생각긴 했어.
아니잖아. 뭔, 뭔 소리야. 내가 니보다 잘해.
아, 아니야.
아 진짜 뭐라는 거야. 응, 아니야?
뭐야? 이게 뭐래? teammate를 들어올려보세요.
야 내가 못 올라가.
오! 이렇게 올라 올라 올라.
아이 아이.
아, 이렇게 이렇게 끄는 거네.
아주 유용하네.
이제 너가 가야 돼. 너가 이를 꾹 눌러 거기서.
아 잠깐만. 야, 야, 너 좀만 뒤로 와봐.
네.
아니!
아, 앞으로 오라고?
어. 그래 이 바.
이 눌러. 이 꾹 눌러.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. 파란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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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니 뭐하냐고 너. 아니 뭐하냐고.
어, 지금까지는 잘하고 있다. Let's go.
아니 너 좀 천천히 좀 해.
이건 뭐야?
너 너무 빨라.
이거는 뭐야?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 그렇네.
역시 난 똑똑해.
아니야. 얼음이네 얼음. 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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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We going up?
어, 끌어줘 끌어줘.
아니
아, 뭐해.
아니 이거 미끄럽다고 이거. 아이씨. 아니 너 뭐하냐고 이씨.
가자 가자. 앞으로 와.
아니 아니 아이씨. 어 야!
아, 진짜.
살려줘. 오케이, let's go.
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우리. 오!
와!
아이씨!
와!
아, 다행이다. 스폰 포인트가 있네.
와 없었으면 나 진짜 빡쳤다 이거.
아, 뭐야?
아 왜? 예?
아, 나 이상한 저 빨간 벽에 닿았더니 죽었어.
아 그래? 그럼 네가 안 닿게 했어야지.
알겠어.
아니 아
어야야, 이거 반대로 뛰어야 되네. 아, 큰일 날 뻔했네.
봐봐 맞아 여기서 헷갈려.
우와!
아니야. 야. <laughs>
와, 너 진짜 못한다.
네가 제일 못해. 이 바보야.
아, 니가 왜 당겨?
아이, 아니 내가 안 당겼다고 이거. 아,
여기 뭐 하는데요 이제? 어, 상점이 있어. 아이, 로벅스밖에 없네. 뭐 하는 건데 이게?
너 이거 가. 끌고 와야 돼 니가.
오케이. 어!
아 뭐야? 야!
니가 당겼지?
나 안 당겼어.
아, 니가 안 당기면 이게 되, 안 될 리가 없어.
아니 나도 몰라 이게 왜 되는지. 난 분명히 당긴 적이 없어 난. 아니! 아니 아니 아! 진짜 뭐하냐고 너. 아. 당기지 말라고 좀. 아.
빨리 와. Let's go. 아, 이렇게 한다?
아니!
야, 이건 나 안 당겼어. 이건 나 안 당겼어.
이거 나도 안 당겼어 이건.
구라치네 너. 빨리 빨리 와.
아니야!
오!
에? 왜?
저 뭐, 저 이상한 게 있었어.
무슨 주...
봐봐, 저 바늘 있었어. 기다려, 좀만 기다려.
아 잠깐만. 그럼 누가 먼저 할 거야?
좀만 기다려. 다 같이 가지 그럼. 하나, 둘, 셋, 지금.
지금!
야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오. 아이.
아니 아
가자, 가자, 가자. 어, 너 튕겼니? 어, 깜짝이야.
아니
아우, 아이. 아, 너 왜, 너는 왜 떨어지는 건데?
아니 아 니, 니가 당겼어.
이건 뭐야? 이걸 밟아야 되는 건가? 저거를 밟고 저기로 가야 돼. 하나, 둘, 아.
아니 나 이거 왜 안 밟혀져 이게. 아
하나, 둘, 셋. 아.
아니
하나, 셋. 일로, 일로, 아, 일로, 일로, 일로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 아니
당기지 마, 당기지 마. 어, 오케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! <laughs>
뭐하냐고!
가자, 가자. 야, 밟지 마, 진짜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넌 진짜 밟았으면 넌 큰일 났어 이제.
됐다, 씨!
으아!
아, 이제 우리 얼마 안 남았어.
나 오늘따라 화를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아 진짜. 나 이제부터 화 안 낼게.
아, 니가 저기로 가야지.
아 니가 반대로 하라고. 아니 반대로 가라고 이 개새.
야, 파란색이면 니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잘못.
아니 반대로 가야 된다고 이게.
왜 반대로 가야 돼?
아니 반대로 가야 그게 블록이 안 닿으니까. 그렇지 멍청아.
아, 그렇네. <laughs>
와.
아, 너 똑똑하다 좀. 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점프.
아 미안 미안 미안.
아, 개새끼야.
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저기가 끝 아니야?
잠깐만, 나 이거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.
하나, 둘.
우와.
나이스! 집중, 집중. 하나, 둘, 하나, 둘. 랄랄라. 점프! 랄랄라. 야, 깼다!
야.
깼다! 자,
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
아니.
다음에 또 봅시다.
어, 잘했다. 자, 하나, 둘, 셋.
나빠!